중장년의 경제는 실전입니다. 오늘은 이티에프로 노후 지키는 법입니다. 아직도 주식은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저금리와 고령화 시대에는 예금만으로 노후가 버티기 어렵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조용하게 여러분의 노후 자산을 갉아먹습니다. 하지만 개별 주식은 공부하기 너무 어렵죠. 이티에프는 바로 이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합니다. 여러 회사를 한 바구니에 담아 자동 분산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 사 분 동안 이티에프의 원리부터 절세, 미국과 한국 ETF 전략까지 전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티에프는 노후 자산을 지키는 가장 쉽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이티에프의 원리와 안정성. 이티에프는 종합선물 세트입니다. 여러 회사를 한 번에 사는 효과죠. 개별 주식은 공부가 필요하지만 이티에프는 지수를 따라가면 됩니다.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백 같은 명확한 지수를 추종해야 안전해요. 두 번째 기준은 운용보수입니다. 보수는 낮을수록 좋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차이도 십 년이면 큰 차이가 납니다. 세 번째 기준은 유동성입니다. 거래가 잘 돼야 제값에 팔 수 있어요. 이것만 기억해도 이티에프의 절반은 이해한 겁니다. 국내 ETF 대 해외 ETF. 국내 이티에프는 편합니다. 환율 걱정 없고 계좌도 간단해요. 초보자에게 가장 좋습니다. 해외 이티에프는 선택지가 많아요. 성장 섹터 이티에프가 다양합니다. 하지만 환율 리스크가 있습니다. 환율이 오르내리면 수익률이 크게 흔들릴 수 있어요. 결론은 두 개를 섞는 것입니다. 국내로 안정, 해외로 성장입니다. 균형 포트폴리오가 노후 자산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ETF 투자 주의사항. 첫째, 레버리지를 피하세요. 이 배, 삼 배 이티에프는 위험합니다. 노후 투자에는 맞지 않아요. 둘째, 목표를 설정하세요. 노후 자산인지 단기 수익인지 목적에 따라 이티에프가 달라집니다. 셋째, 모르면 사지 마세요. 이해되지 않으면 피하는 것이 노후에 가장 안전합니다. ETF 세금 완전 정복. 이티에프에도 세금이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ISA 계좌를 쓰면 세금을 대폭 줄일 수 있어요. 연금저축 계좌는 세액공제 혜택이 매우 큽니다. 특히 이티에프는 연금과 궁합이 좋습니다. 장기로 가져가기 때문입니다. 소수점 투자도 가능하니 지금부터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이티에프는 어렵지 않습니다. 가장 쉽고 안전한 분산 투자입니다.
운용보수, 유동성, 지수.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레버리지는 피하고 아이에스에이와 연금을 잘 활용하세요. 오늘의 실행 미션입니다. 첫째, ETF 세 개를 검색하세요. 둘째, ISA 계좌 잔액을 확인하세요. 셋째, 노후 목표 이티에프를 선택하세요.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줍니다. 중장년의 경제는 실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